서두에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안식일과 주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교회에 나가는 주일과 안식일이 일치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일요일이 아니라는 점을 이야기하고자 하며 오늘날 안식일이 일요일이라고 주장하는 것에 대한 저의 의견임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오늘날의 달력을 그레고리력이라고 합니다. 그레고리력에 대한 위키피디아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레고리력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태양력으로 1582년에 교황 그레고리오 13세가 이전의 율리우스력을 개정하여 시행한 역법을 말한다. 율리우스력의 계산법은 천체운행과 불일치함으로 오차가 발생했기에 이를 보정하기 위해서 새로운 역법을 만들었다. 그레고리력은 달의 운동과는 관계없이 태양의 운행만을 기준으로 한 태양력의 한 종류로 이 역법 사용이 전 세계적으로 일반화된 시기는 20세기가 되어서이다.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등은 1582년에 그레고리력을 채택하였으나 대부분의 개신교와 정교회 국가들은 정치 종교적 이유로 이내 기존의 율리우스력 사용을 고수했다. 영국은 1752년, 일본은 1873년, 러시아는 1918년에 그레고리력을 채택하였다. 대한민국은 1896년부터 그레고리력을 채택하였고 서력 기원을 본격적으로 사용한 시기는 1962년부터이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기원전 46년에 제정한 율리우스력은 1년의 평균 길이는 365.251로 보고 4년마다 하루를 추가하는 윤년을 두었다. 이는 천문학에서 1회기년 365.2421보다 0.00781, 즉 11분 14초가 길어서 128년마다 1일의 편차가 발생한다. 결국 이 편차가 1250여 년 동안 누적되어 1582년에 이르자 부활절을 정하는 기준이 되는 춘분이 달력상 춘분인 3월 21일보다 10일 빨라지는 오차가 발생하게 되었다. 이 편차를 수정하기 위해서 그레고리력에서는 1582년 10월 달 중에 10일을 제거하였고 이후에는 400년에서 3일 3번의 윤년을 없애는 방법을 도입하였다. 그레고리는 로마 카톨릭의 교황이었습니다. 예수회의 천문학자들의 권위로 토요일이었던 안식일은 태양력을 기준으로 일요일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는 역사적으로 보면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변경된 것은 사실입니다. 로마 카톨릭의 교리문답에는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느 날이 안식일인가? 토요일이 안식일입니다. 왜 우리는 토요일 대신에 일요일을 지키는가? 라오디게아 교회 총회에서 천주교회가 성일을 토요일로부터 일요일로 옮겼기 때문에 우리는 토요일 대신에 일요일을 지킵니다. 일요일의 유래에 대한 위키피디아의 정의는 어떨까요? 일요일의 유래는 로마의 황제 콘스탄틴이 시저가 제정한 율리우스력을 보완하여 7일이 기본이 되는 주 제도의 개념을 도입하고 고대 영어의 Day of Sun 태양에게 바쳐진 날에서 유래되었다. 태양신의 날 선데이를 첫째 날로 정하여 휴일로 선포되었으며 전통적 기독교 달력에서는 한 주조가 시작하는 기준이 되는 날로 보는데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 일부 국가들은 일요일을 일주일의 첫 번째 날로 간주하기도 한다. 중동 일부 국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에서 일요일은 공휴일로 달력에는 해당 요일의 날짜를 빨간색으로 표시한다. 이를 받아들인 개신교에 대해서 로마 카톨릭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주의 날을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변경하라는 말이 성경에는 전혀 없다. 우리는 이러한 변경이 교회의 전통에 의해서 지금까지 내려온 사실을 알고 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수많은 개신교인들에게 느끼고 있는 비논리적인 점이다. 그들은 오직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 외에는 어떤 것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주장하면서도 카톨릭 교회가 그렇게 하라고 말하였기 때문에 변경된 일요일을 지키고 있다. 주일 예배를 비꼬아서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의 목회자였던 알렉산더 캠벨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창조가 다시 이루어지지 않는 한 안식일은 변경될 수 없다. 안식일이 일요일로 변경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모조리 허황된 이야기다. 만일 누군가 때와 법을 변경했다면 나는 그의 이름을 적그리스도라고 당당히 말한다. 이후 1998년 5월 31일 로마 카톨릭은 좀 더 대담해지는 이야기를 합니다. Keeping the Lord's Day Holy라는 Dies Domini 발표 자료에서 카톨릭은 지금까지는 안식일을 변경했다고 주장해오다가 이제는 당연히 일요일이 안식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게다가 일요일을 지키지 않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고까지 말합니다. 그리고 일요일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국가는 이를 법으로 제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벌을 줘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대리자를 두신 적 있습니까? 여기서 카톨릭은 서기 305년에 있었던 엘비라 종교회의와 서기 506년 에띠 종교회의를 언급합니다. 이를 언급한 이유는 당시 미사에 빠지면 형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공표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일요일을 안식일이라고 가르치는 몇몇 개신교 종파의 목사님들의 이야기도 들은 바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이라고 부르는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 역사적 사실에 있어서 충분한 근거가 있다고 봅니다. 다음은 위키피디아가 정의하는 주일입니다. 주일, 주님의 날은 기독교에서 공동체적 예배의 주가 되는 날로서 일반적으로 일요일을 가리킨다. 정경복음서에서 그 주의 첫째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매주 기념하는 것으로 초대교회의 기록과 보편교회의 보편공의회 통해 기독교의 예배일 전통이 된 날이다. 보편공의회 중 신약성경의 사도행전과 요한계시록 요한묵시록에서 나타난다. 관련 구절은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서 나타난다. 일부 주장에 따르면 기독교인들은 1세기 일요일에 합동 예배를 드렸다. 빵을 떼고 설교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일요일에 기독교인들이 함께 모인 최초의 성격적인 예는 신약성경 사도행전 20장 7절에 언급되어 있다. 그리고 이날은 무교절 이후 돌아오는 안식일 이후 첫날이므로 부활절 예배이며 이 부활절 예배를 기념하는 것이 주일이다. 유스티노 순교자와 같은 2세기 작가는 일요일 예배의 광범위한 실천을 입증하고 있으며 313년 기독교 공인 이후 보편 공의회인 1차 니케아 공의회를 통해 기독교 예배는 주간의 첫날인 주일에 행하며 부활절과 유대교의 유월절은 완전히 구분되었다. 부활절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다루겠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이 금요일이었고 이후 3일째 되는 일요일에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일요일을 예수님의 부활과 초대교회의 탄생을 기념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엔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안식일이기 때문이라는 이유이면 안 될 것이고 혹시나 태양신을 기념하기 위함이라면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이 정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주일은 인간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기 위해서 정한 날입니다. 그것은 엄연히 구분되어져야 하는 것이지 동일시되어서는 안 되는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